안녕하세요. 털보토토의 털털한 분석픽, 오늘은 조금 색다르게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2년 9월 3일 마요르카 대 지로나 경기입니다. 현재 두 팀의 리그 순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마요르카는 1승 1무 1패로 승점 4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로나는 1승 0무 2패로 승점 3점을 기록 중입니다. 양팀 모두 경기당 득점은 1점이므로 이제 다득점까지는 이어지지 않는 경기 추세입니다. 팀의 유효 슛이나 점유율을 따져보았을 때 지로나가 조금 더 우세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상대 전적 한번 보시겠습니다. 총 10경기 중 마요르카가 4승, 지로나가 3승, 그리고 남은 경기 3경기에서 3무를 기록 중입니다. 양팀 모두 경기당 득점은 1점으로 다득점까지는 이어지지 않는 경기 추세입니다. 전반으로 봐도 거의 한 골 나면은 거의 무승부가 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대부분 성적으로는 한 경기에 한 골에서 두 골 정도 나왔으며 다득점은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요르카와 지로나의 최근 5경기 분석입니다. 마요르카는 지난 8월 동안 1승 3무 1패를 거두며 승도 패배도 없는 애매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무승부를 잡으며 1승점을 조금씩 챙겼습니다. 지로나의 최근 전적으로는 2승, 2승, 2패, 1무를 기록했습니다. 비록 친선 경기이긴 하지만 클루브 볼리바르를 만나 2대0 승리를 거두며 팀 분위기를 잡아가는 듯 했지만 상위팀인 발렌시아를 만나 1대0 패배를 맛보았습니다. 그 후 헤타페를 만나 전반 스코어 1대0을 기록하고 후반에 3대1을 기록하며 홈 강세를 펼쳤습니다. 지로나도 나름대로의 경기 기복이 조금 심해 보이긴 합니다. 다음 양팀의 라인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르카는 5-4-1 포메이션으로 원톱으로는 베다트 무리키를 출전시킵니다. 미드필더로는 그르니에, 바타글리아, 로드리게스, 이강인이 출전 예정이며 수비수로는 코스타, 발렌트, 라이오, 마페오, 코페테가 나옵니다. 5-4-2 포메이션을 택한 이유는 수비를 통해 골문을 차단시키고 원톱을 이용해 재빠른 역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단 철통 같은 수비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지로나의 포메이션입니다. 3-5-2 포메이션으로 공격수 스투아니, 카스텔라노스가 선발로 나오며 미드필더는 가르시아, 에레라, 구티에레스 안 쿠토, 그 다음에 오스카, 우레냐가 나옵니다. 수비로는 후안페, 부에노가 선발로 나옵니다. 지로나의 미첼 감독은 3-5-2 포메이션으로 통해 전술을 꺼내왔는데 양팀 경기력으로 봐선 아마도 이 미드필드에서 공미보다는 수미 쪽이 조금 더 내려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의 분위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마요르카는 라요 원정을 잡고 홈으로 돌아와줬으며 지로나는 지난 라운드에서 셀타에게 패했습니다. 마요르카는 라요 원정에서 기분 좋은 시즌 첫 승을 신고했으며 이번 주 라리가 베스트 11으로 선정된 이강인이 공격 작업을 완벽하게 이끌며 무리키의 선제골을 도왔고 기회를 스스로 해결해 줬습니다. 그리고 쿠보의 이적으로 인해 이번 시즌 확실한 리선 플레이메이커 자리를 보장받은 이강인의 초반 컨디션이 매우 좋고 다니 로드리게스의 중원 지원이 있기에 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로나는 홈 면전에서 연승을 노렸지만 셀타에 패했으며 헤타페전 완승의 기세가 좋았는데 아스파스의 한 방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승격팀으로서 시즌 출발이 그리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카스테야노스는 최전방에서 상대 수비에 부담을 주고 있고 로페즈와 가르시아의 중원도 매우 탄탄한 상태입니다. 현재 원정에서 임할 지로나가 굳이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이유가 없습니다. 수비에 일단 원정에서의 경기에서 굳이 공격적으로 나설 이유 없습니다. 수비에 치중하며 역습에 의한 한방을 노리는 운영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요르카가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기세를 올렸고 돌아온 홈 경기라는 이점이 있지만 확실하게 수비 위주의 운영을 할 지로나의 최종 수비를 쉽게 넘어서긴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지금 일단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마요르카가 현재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현재 홈에서 팀의 공수 밸런스만 제대로 유지한다면 확실히 이번 시즌 좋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홈팀인 마요르카는 지난 경기 승리로 인해 자신감을 얻었을 것입니다. 거기다 이 경기는 홈에서 경기인데 지로나가 공격 활약에 대한 문제가 계속 보이고 있었으며 원정에서 경기력은 기복이 심하기에 이 경기 홈팀 마요르카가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마요르카 승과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경기 분석은 9월 3일자 23시 15분에 시작하는 마드리드 대 레알 베티스의 경기입니다. 두 팀의 리그 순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리그 순위 1위를 기록 중이며 최근 성적으로는 3승 0무 0패로 승점 9점을 만들어냈으며 레알 베티스 또한 3승 0무 0패 리그 1위 마드리드와 나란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경기당 평균 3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베티스는 경기당 평균 2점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명문팀답게 유효슛이나 점유율이나 모든 게 뛰어납니다. 하지만 레알 베티스도 이번 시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양팀의 맞대결 성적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양팀은 총 30경기 중 7무를 만들어냈으며 레알 마드리드가 17승, 레알 베티스가 6승을 가져갔습니다. 지난 경기 5월 21일 경기에서 마드리드가 홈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0대0 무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마드리드가 현재 홈에서의 경기를 잘 풀어내기보단 반대로 원정에서의 마드리드 흐름이 더 좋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홈에서 열린 마드리드의 경기에선 베티스와 맞붙었을 땐 대체적으로 득점이 잘 나오진 않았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최근 5경기로는 이제 5전 5승의 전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원정에서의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은 레알 베티스의 최근 전적 5경기 전적인데 4승 1무를 기록 중입니다. 현재 시즌에서 엘체와 마요르카, 오사수나를 만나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오사수나 대결에서 전반 한 골을 기록했지만 추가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수비력을 보여준 것으로 베티스의 팬들도 만족했던 경기였습니다.
현재 양팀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지 않았지만 예상해보자면 레알 마드리드에선 4, 3, 1, 2 포메이션을 이용할 것이며 베티스는 주 포메이션인 3, 4, 3 포메이션을 이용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 내용을 토대로 종합해보자면 레알은 개막 이후 세 경기를 원정에서 모두 치렀는데 3전 3승을 기록했습니다. 레알 원정에서 3전 3승. 지난 시즌 지구촌 최고의 스트라이커였던 벤제마를 비롯해 브라질에서 네이마르 이후 최고의 재능이라 불리우는 비니시우스 주니어의 최전방 공격진이 완벽한 마무리 능력을 보이며 상대 수비수를 박살냈고 리디거는 팀 수비에 확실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카세미로가 팀을 떠났지만 카마빙가와 초우아메니의 젊은 재능이 중원에서 최강 레알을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베티스 역시 레알과 함께 리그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리그 연승을 달리는 중. 지난 시즌 코파델레이 우승과 더불어 리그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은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단 이번 원정에는 악재가 있습니다. 팀 수비의 주축 역할을 해주는 센터백 페질라가 지난 경기에서 퇴장당했기에 이 경기에 나설 수 없습니다. 필리페나 카르발류가 곤잘레스의 센터백 파트너로 출전해야 합니다. 이제 앞 내용을 종합해보자면 레알 마드리드 승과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스포츠 종목, 확실한 분석, 분석 전문 픽스터 털보토토입니다. 어려운 스포츠 이제 털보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더 이상 좌절하지 마세요. 최근 털보토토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 털보토토 VIP 가족방입니다. 현재 무료 입장이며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저 털보가 100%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수익 하나만큼은 누구보다 1000% 자신 있습니다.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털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금액 만들어 드리겠습니다.